실수 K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가질 때라는 말이 있죠. 그러면 실수 K에 관해 정리를 해야 되는데 여기 문자가 몇 개나 있냐면 X도 있고 K도 있어요. 그죠? 문제가 어려워요. 근데 여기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이 차 방정식의 어떤 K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갖는다. 자, 이 차 방정식에서 중근을 갖는다 그러면 판별식으로 연결시켜야 되거든요. 이게 왜 그래야 되냐면 일단 좀 정리만 좀 하자면 X를 갖고 있는 게 X제곱에 여기는 X가 지금 두 군데 있죠. 어, 뭐 플러스 묶어볼까요? 뭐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묶을 수 있겠네. 이, 어, 그러면 묶으면 A, 그 다음에 플러스 K의 X를 묶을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X가 없기 때문에 뒤엔 전부 다 뭐 하면 돼요? 어, K제곱 마이너스 십 케이 더하기 에이비 어, 플러스 이에이는 영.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가 지금 중근이라고 나왔으니까 뭐 할 거냐면 여기를 우리가 판별식을 사용을 할 겁니다. 자, 판별식을 사용하면서 우리한테 얻을 수 있는 효과가 뭐냐면 우리는 아, 판별식은 x의 계수들만 활용하는 거죠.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면 x의 문자가 사라져버려요. 그래서 뭐에 대해서만 정리할 수 있냐면 k에 관해서 정리할 수 있게끔 나와버려요. 그러면 얘는 뭐냐면 짝수공식 쓰면 되잖아요. 그죠? 이게 딱 나와서 짝수공식, 아이고, 짝, 딱 나와서 짝수공식 쓰시면 되니까 얼마 되는 거죠? 여기 어, a 플러스 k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가 얼마예요? 일이죠? 어, c가 얼마가 나옵니까? C가 여기서 k의 제곱 마이너스 지금 십 케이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이에이의 값이 얼마가 나온다? 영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a제곱 플러스 이에이케이 어, 플러스 k제곱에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십 케이 어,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이에이는 영이죠. 자, 그러면 k제곱이 사라지겠네요. 네? 아, 마이너스. 여기 바뀌어야 되죠. 여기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이에이. 자, 마이너스 에이비, 뭐 이거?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이비죠. 어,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이비니까 자, 여기서 지금 k제곱은 사라지는 것 같아요. 예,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정리할 거는 뭐예요? 여기는 k에 관해서 항등식 문제잖아요. 그죠? k값에 관계없이. 그러면 k를 갖고 있는 애들끼리 모아보세요. K를 갖고 있는 게 누구냐? 이에이랑 누구예요? 플러스 십 있죠. 정신 차리세요. 저기요. 은미야, 정신 차려. 맞죠? 음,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에이 플러스 십에 자, 어떻게 돼요? K가 되면 어, 얘랑 얘랑 없어질 거고요. 그럼 뭐가 남냐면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이에이 값이 영이 되는 거죠. 그럼 끝났잖아요. 왜냐면 어쨌든 K를 갖고 있는 쟤를 보면 어, 이에이 플러스 십이 뭐가 돼야 돼요? 어, 영이 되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A 값이 마이너스 오 되는 거 알았으니까 뒤에 거 정리하면 A제곱이니까 어, 이십오 어, 플러스 어, 이십오 플러스 지금 얼마죠? 어, 여기가 마이너스 오가 들어가니까 오비 마이너스 오가 들어가니까 어, 플러스 십은 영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십오 플러스 십은 삼십오죠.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십오니까 b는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칠. 근데 여기 찾고자 하는 거 뭡니까? 어, a 빼기 b의 값을 찾는 거니까 마이너스 오에서 얼마를 빼는 거예요? 마이너스 칠 빼는 건가요? 마이너스 오에서 마이너스 오에서 마이너스 칠 빼는 거니까 답은 이가 되면 되겠네요. 그죠? 네.